안녕하세요, 인디언즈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저희의 신제품으로 계속해서 홍보를 했었던 인디언즈 8.0 카키 제품을 리뷰하기 위해 갖고 왔습니다. 사실 8.0 베이지가 근 2개월 동안 해가지고 400개 이상 판매가 되었습니다. 그래가지고 높은 판매량에 따라 가지고 이 색깔이 조금 베이지 말고 카키색이나 블랙 색상이 있으면 좋겠다라고 해가지고 사실은 8.1이라는 조금은 아예 다른 형태의 텐트를 카키로 출시하려고 하였으나 그거를 제작하기에는 시간이 좀 더 소요될 것 같아서 일단은 8.0에서 색깔을 변경한 모델인 8.0 카키를 갖고 왔습니다. 근데 그러면은 색깔만 바뀌어야 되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지금 전면부를 보시면은 8.0 텐트에서 저희 거를 보셨다면은 뭔가 문이 조금 바뀐 것 같은데 저렇게 뻥 뚫려 있는 문이었나 라는 생각이 좀 드실 겁니다. 이 도어는 저희는 B 도어라고 하고 있고 기존에 있던 거는 A 도어라고 합니다. 그래서 카키에서는 최초로 A 도어가 아닌 한쪽에는 A 도어, 반대쪽에는 B 도어를 해가지고 조금 더 개방감이 느껴질 수 있는 그런 방식을 채택을 했습니다. 자, 일단 가장 큰 차이는 요건데 조금 더 상세한 리뷰는 지금부터 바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가장 중요한 특징을 볼 수 있는 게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B도어, A도어 변경이 되었다는 건데, 그러면 타프는 어디에다 설치를 해야 될까 라는 생각이 드실 겁니다. 타프도 양쪽에 모두 선택해서 할 수 있도록 이쪽에 보시면 B도어에도 지퍼가 있고 반대쪽 A도어에도 지퍼가 존재합니다. 그래가지고 타프도 내가 원하는 A도어나 B도어에서 선택해서 할 수가 있고요. 자, 이 B도어를 만든 이유 중에 하나는 개방감을 좀 좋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근데 단순히 봤을 때 이 메쉬 창은 사실 겨울에 하면은 좀 많이 춥겠죠. 그래서 개방감을 주기 위해서 이 B도어에는 TPU 창을 통으로 달 수 있게끔 제작이 되었습니다. A도어 같은 경우에는 그 특성상 TPU를 앞쪽에 달 수가 없는데 B도어에는 TPU를 달 수 있기 때문에 조금 더 개방감이 느껴지는 어떤 텐트를 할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반대쪽으로 넘어와서 A도어를 확인하고 있습니다. A도어 같은 경우에는 위쪽에 ventilation이라고 해가지고 환기할 수 있는 곳이 있습니다. 그다음에 기존의 이쪽도 마찬가지로 원할 때는 메쉬로 해가지고 쓸 수가 있습니다. 사실 보통 출입구로 가장 많이 쓰는 게 이 A도어의 중앙 부분인데 이 부분도 일반적인 천과 그리고 메쉬 소재로 되어 있습니다. 지금 이 제품에는 적용이 되어 있지는 않지만 실제 4차 출고 시에는 하부 쪽에 벨크로 작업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기존에 이제 1차에서 3차 구매자분들께서 조금 건의하셨던 부분이 아래쪽에 막아주는 뭔가 있으면 좋겠다라고 했는데 벨크로로 되고요. 이 창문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 샘플에는 지금 적용이 되어 있지 않지만 조금 나눠 가지고 벨크로가 적용이 됩니다.
측면부 쪽에 보시면은 창을 개방을 하면은 TPU 창이 기본 옵션으로 들어 있습니다. 저희가 사은품으로 드리는 부분인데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겨울에도 좀 따뜻하게 보낼 수 있게끔 TPU 창이 되어 있으니까 위쪽에 또 심지어 벨크로로 이렇게 잡아주는 게 있어 가지고 아마 바람이 잘 들어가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상부 쪽을 보시면 상부도 TPU 창이 되어 있어서 어느 정도의 햇빛이 들어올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 상부 우측에 보시면은 화목난로 연통을 뺄 수 있는 곳이 있습니다. 이쪽에 보통 십자나 아니면 동그란 모양을 해가지고 화목난로를 쓰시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제작이 되어 있는 부분입니다. 자, 안쪽에 들어왔습니다. 안쪽에 보시면은 일단 기둥이 15cm로 굉장히 좀 단단하게 제작이 되어 있고 15cm면 웬만한 무게는 잘 버틸 수 있는 그런 두께라고 볼 수 있습니다. 보통 8.0 텐트 사실 때는 저희 제품이 아니더라도 15cm 기둥을 쓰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안쪽에 보시면은 간단하게 핸드폰을 수납할 수 있는 포켓이 있고, 우측에 보시면은 이건 에어컨 뺄 수 있는 호스, 그 다음에 전선 뺄 수 있는 곳이 지퍼가 되어 있습니다. 안쪽에서 보시면은 A도어 쪽에 요런 게 달려 있는데 이건 바깥쪽에서 신발을 넣을 때 쓸 수 있는 건데 신발 한 두 켤레 정도가 들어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처음에 이제 출시됐었을 때 많은 분들이 이제 가운데 랜턴 걸이가 없어요 라고 해가지고 가운데 랜턴 걸이가 존재하게 됩니다. 바깥쪽으로 이렇게 지금 보시면은 확실히 B도어가 개방감이 좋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한번 TPU를 한번 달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퍼를 이제 결합을 하실 때 주의해야 될 점은 항상 이 지퍼 두 개가 와 있는지 확인해 주시고, 지퍼가 들어가는 부분은 이쪽이 좀 깁니다. 이 길이가 한 1.4, 5cm 정도 긴데 반대쪽에 마무리되는 부분 짧습니다. 좌우를 꼭 확인해서 주시면 되고요. 자, 지금 B도어에 TPU까지 결합을 했습니다. B도어를 연결한 다음에는 확실하게 아래쪽 부분에 벨크로가 있으니까 바람이 덜 들어오게 되니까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카키색 8.0에 카키색 타프를 결합하였습니다. 보시면은 지금 그래도 좀 개선된 타프 폴대이기 때문에 뭔가 좀 기울어지는 느낌은 없고요. 카키색의 타프는 안쪽에 실버 코팅이 아니고 검정색 코팅이기 때문에 사실 낮에는 굉장히 차광 효과가 좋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얘기하면은 낮에도 상당히 어둡게 보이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난 좀 밝은 느낌의 어떤 캠핑을 원한다 하시면은 사실은 베이지가 조금 더 색상이 어울릴 것 같고요. 이 타프 하나로 인해 가지고 굉장히 어떻게 보면 좀 어두운 느낌을 줄 수가 있기 때문에 카키색은 그런 점을 좀 염두에서 구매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카키색 타프 옆면에 보시면은 옆면에 크게 메쉬 창이 나져 있습니다. 그래서 여름에 쓸 때는 어떻게 보면 메쉬 창으로 해가지고 하면은 조금 더 통기성이 좋게 쓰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은 지퍼가 타프를 결합하면서 오른쪽에 지퍼가 하나가 남아 있고 왼쪽에 지퍼가 하나가 발생하게 됩니다. 그러면은 우측 지퍼를 개방을 해가지고 혹은 좌측 지퍼를 개방해서 타프를 말아 올려 가지고 약간 플라이 형태로 쓸 수가 있게 됩니다. 참고로 타프를 마실 때는 비가 안 올 때는 뭐 사실 크게 상관은 없겠지만 비가 올 때를 생각한다면은 바깥쪽으로 말게 되면은 빗물이 고이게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비가 오는 날을 고려해 가지고 이거를 접는다라고 하면은 안쪽으로 말아주시면은 비가 오더라도 처마에 물이 고이는 일이 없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양쪽이 모두 개방된 형태는 저희가 참고로 사진을 띄워 가지고 같이 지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이제 타프의 전면 TPU 창을 달았습니다. 기존에 우레탄 창이 많이 울던 현상이 거의 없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일단 이 폴대 높이가 조절되었기 때문인데요. 폴대 길이가 낮아짐으로 인해 가지고 밑에 쪽에 스커트가 들뜸 현상까지도 없어서 바람 유입이 거의 없게끔 이렇게 형태가 될 수 있고요. 4차 때부터는 이 조절된 높이로 증정이 되니까 크게 TPU 창에 우는 들었던 현상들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중앙부 쪽 개방을 통해 가지고 입출입이 가능하게 됩니다. 예전에 저희가 영상을 찍었을 때 아마 전면부 TPU 창만 보여드렸는데 이번 메쉬 패브릭 창을 한번 영상으로 제대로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에 두 번째 옵션 사항 중에 하나인 메쉬 패브릭 창을 타프에 하였습니다. 메쉬 패브릭 창도 크게 우는 현상 없이 사용이 가능합니다. 중요한 거는 이렇게 세팅했을 때 이 안쪽은 진짜 암흑입니다. 저희가 베이지 색상의 그 텐트 프로필을 찍을 때는 사실 크게 문제가 없었는데 이 타프 안쪽이 완전 암막 수준이어 가지고 안쪽에서 사진 찍는 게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일단 안쪽에도 이 메쉬 패브릭이라는 말답게 지금 패브릭 창을 걷어주면 안에 다시 메쉬가 나오게 됩니다. 낮에 같은 경우에는 이 천을 걷어가지고 메쉬 소재로 좀 개방감 있게 쓰시다가 저녁 때는 추우니까 이 천을 다시 덮는 그렇게 사용을 해주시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 반쪽만 개방을 해가지고 비교를 해봤는데 이게 메쉬 패브릭 창 옵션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초기에 나왔을 때보다 여러 가지 옵션 사항들이 늘어나가지고 아, 내가 도대체 뭘 구매해야 되지 생각이 드실 수도 있는데, 기본적으로 요즘 많이 구매하는 추세를 좀 말씀을 드리자면은 텐트 본체, 타프, 그리고 메쉬 패브릭 창 요 조합으로 구매를 많이 하시고요. 그 다음에 메쉬 패브릭 창 대신에 TPU 창 이렇게 구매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렇게 하되 나중에 내가 혹시나 추가적으로 뭔가 더 구매를 하고 싶다면은 그때 추가적인 사항을 구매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이번 4차 텐트에서는 베이지색은 AA 도어만 판매를 하지만 5차 판매 때는 AB 도어로 판매를 할 생각이 있습니다. 베이지 AB 도어 같은 경우에는 5차 판매 때부터 적용이 되니까 혹시 베이지로 AB 도어를 구매하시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그때 구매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물론 AA 도어도 계속해서 베이지는 나올 예정입니다. 기본적으로 지금 8.0 카키 텐트와 베이지 색상의 가격은 같습니다. 근데 B도어로 변경되면서 텐트 B도어에 TPU 창을 옵션을 할 수가 있는데 그 부분만 이제 가격이 추가가 되게 됩니다. 텐트 본체 B도어의 TPU 창 가격은 80,000원이니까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저희가 인디언즈 에어텐트 8.0 카키 색상에 대해서 리뷰를 해보았습니다. 카키 색상이 저희 사실 직원분들의 자체적인 평가로는 베이지보다 더 좋아 보이는데 라는 이런 평가가 좀 많았습니다. 카키 색상을 기다렸던 분들께도 그런 반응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인디언즈 에어텐트 8.0 카키는 현재 인디언즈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에서 구매가 가능합니다. 우선적으로 4차 베이지색을 구매하셨던 분들이 카키색을 변경하는 거 우선으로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추가적으로 남는 거를 이제 판매할 예정인데, 이번 4차 물량의 카키는 그렇게 많이 들어오진 않습니다. 물론 100개가 들어오긴 하는데 베이지 150개, 카키 100개다 보니까 만약에 베이지를 선택하셨던 분들이 카키에 상당히 몰리게 된다면은 카키 색상은 조기에 품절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지금 4차 구매 못 하신다면 5차부터 제대로 구매가 가능할 수도 있으니 그 점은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인디언즈였습니다. 감사합니다.